찍고 있냐?
예.
<clears throat> 자, 자동 기어 차에 있어서 이렇게 드라이브로 놓고 다닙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뭐 정속 주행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 급가속을 한다거나 급감속을 할 때는 오른쪽으로 제끼면 차마다 좀 다르지만 기어 레버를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그래서 올려서 다시 정속 주행으로 맞추고, 자, 속도를 줄여야 한다 할 때도 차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서 브레이크랑 같이 잡으면 좋죠. 자, 그런데 항상 이렇게 수동으로 계속 사용하는 좀 불편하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냐? 그냥 드라이브로 놓고 씁니다. 순항 속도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드라이브에 놓고 쓰다가, 중요한 건 감속이잖아요. 감속. 이렇게 서서히 가속해서 가다가 감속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올라갑니다. 그냥 순항 속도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저절로 기어가 올라가겠죠. 5단, 6단, 차에 따라서 7단, 8단 이렇게 올라가겠죠. 어느 정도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올려놓습니다. 그러다가 감속을 위해서 이렇게 내려 쓰는 겁니다. 예. 그냥 올릴 때는 힘들다, 피곤하다 그러면 그냥 드라이브로 놓고 가다가 80 이상 순항속도 올라오면 그때 오른쪽으로 넘기면 기어가 고단으로 올라 있거든요. 7단이나 8단이나. 그러면 거기서 놓고 가다가 감속을 해야 될 때 내리면서 브레이크를 같이 밟으면 효과적입니다. 자, 정리하면 평시에 가속이나 감속을 위하여 내가 차의 성능과 엔진 출력을 알기 때문에 수동으로 자동 기어를 그렇게 수동처럼 쓸 수 있지만 좀 불편하다, 귀찮다 그러면 드라이브로 놓고 가속은 이렇게 드라이브로 놓고 쓰다가 순항 속도에 오르면 넘겨서 감속을 위해서만 수동 기어를 쓰면 좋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